여기서 울음소리가 나서 데려왔는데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화딱지나 손님들 출연했으면 손님들 정말
그래, 아무도 본선사도 있지 뭐. 이거 잘하면 산드라 아닐 거죠.
연락드릴게. 뭐 어떻게 오랜만에 오셨는데 좀 놀다 가셔?
돈 됐고 양장대 고기 친구 있으면 하나 먹는
왔어요. 여기 비밀번호가 있는데 샵, 샵 구공구 샵 구공일구 뿅. 네, 노란 지렁이가 있었어요. 이름은 살구로 하기로 했어요. 벌박샵 데리고 나왔어요.
군청 노란만 폈어. 예전에 내가 구리던 애가 여기 잘
공일공구 샵
국회방송에 들어오는 물건 수익의 이십
띠로리로리.
물론 들어오는 게 지들이 원하는 물건 같이 실어되는 거고.
춥다니까 음, 일단 얼른 밥을 해줄게.
엄청난 따르긴 좀 고맙지.
추워서 감기 걸린 것 같아요.
군청장이 다른 나라가 없었어요.
기다려주세요.
여기 한번 내려오셔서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게 낫지 않으시겠어?
군청장을 준비하자.
짜잔, 오늘은 포도죽이랑 블루베리죽 섞어줄 거야. 그러면 기다려주세요. 짜잔. 그러면 물 가지고 올게요. 물 가지고 왔거든요. 염색할게요. 일단 포도부터 염색이 되고 있어요, 지금.
아니, 오랜만에 만나서 왜 이래,
정말 너였냐? 나 모르냐? 그 난리 놓고 깜빵 갔다 온 돈, 네가 어디서 뭐 하다 왔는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한다는 소리가 나한테 모르냐?
잘 그리고 잘 염색해줍니다.
그럼 언니 보고 돌렸어야지. 좋아졌네? 응? 머리색도 바뀌고. 내가 그동안 니들 했는지 꾹 참고 버텼는데 춘자 이놈 다시 군청 땅에 발디디게 일고 있는 걸로 다 죽여.
염색이 잘 됐거든요.
앞으로 내 허락 없이 전열인들이 받지 마.
그럼 이제 영양제를 넣어줄게요.
알았지?
영양제 딱 두 개만 넣어서 넣을 거예요.
아니, 안 없으면 나가겠네. 니네들 올해부터 취할 것 같다.
엄진숙이 많이 독해졌네.
저 진짜 화장실 좀요.
나 외롭지 않다네. 언젠간 떠나야 할 그날이 빨리 왔을 뿐이네.
아니, 난 여기 그냥 시골인 줄 알았더만 급장도 있고 클럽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네.
여기 야시장 살아있을 땐 들어오는 물건들 서울로 보내지도 않고 전부 여기서 살아있었다니까.
지금은 아니구나.
권 사장님 같은 인물이 없으니까 그렇지. 내일 들어온다는 외항선 자료랑 창고 주변 사진들. 쓱 한번 내놓으시고 내일 만날 때 참고하시라고. 근데 딸랑 두 분만 오신 거야?
아니, 뭐 여기서 판을 벌릴지 안 벌릴지 결정도 안 했는데 애들 주렁주렁 다니고 필요가 있나?
맞아요.
음,
그럼 마저 밥을 만들어줍니다.
난 니네들이 진짜 촌스러워가지고 우리 권 사장님 다음을 좀 어렵긴 해.
여기서 지켜보고 있네요. 우리 살구 정말 무서운 아이.
나 월남에서 계란구리 대통으로 다 쓰고 다녔어. 요즘 우리 동네 친한 사시도 그렇지.
일단 밥이 완성됐어요. 살구야, 나와줘.
아, 어쩐지 철근 냄새가 발랐구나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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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밥을 먹일 거예요.
누굴 월남에서.
뭐 나 아니었으면 벌써 쟨 벌써 신봉사 됐지.
그래서 사람들이 권상사, 권상사 하는구나.
내일 여기 장 사장이랑 만나면
그럼 샵 구공일공 뾰롱.
고 사장님께서.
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움직임 싫어.
공일공 구삼.